자, 30번. 자, 문제에서 y는 10분의 루트 x, 자, y는 탄젠트 x, 요 둘이 만나는 모든 x좌표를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an이라고 하자라고 했었지. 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뭘 할 수 있어? an에서 둘이 만나야 되니까 10분의 루트 an과 탄젠트 an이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지? 자, 그리고 언제야? 1919년도 수능, 1919년 대비 수능 가형 20번에서 우리 기역, 니은, 디귿 문제가 있었는데, 이 문제는 굉장히 접근 방법이 유사한, 자, 그런 문제가 있었단 말이야. 자, 그런 문제에서도 이제 보면은, 자, 이 문제에서 주어진 걸 보니까 루트 x라는 그래프와 탄젠트, 자, 탄젠트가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무리함수가 자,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 나가겠죠. 그치? 자, 만나는 점 순서대로 AN이라고 했으니까, 자, 우리가 A1은 자, 몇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자, A1은 자, 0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가 A2란 말이야. 이게 이제 A2, A3, A4. 자, 이런 식으로, 자, 간단한 거 알 수 있겠지? 여기가 A2, 여기가 A3, 자, 여기가 A4. 이렇게 간다는 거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야. 맞아? 자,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자, 탄젠트 값을 보면은, 야, 여기가 0이고요. 야, 0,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파이 2분의 3파이, 그치? 여기가 2파이. 점근선 여기 또 있겠네. 뭐 하나만 더 그립시다. 저렇게 점근선이 있어서 여기가 2분의 5파이, 2분의 5파이 이런 식으로 있을 거란 말이야. 맞아? 자, 따라서 AN이라는 놈은 자, 몇과 몇 사이에 있어야 되냐면 AN이 n- 2파이와 그치? 자, 2분의 2n-3파이 사이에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지. 맞아? 자, 따라서 자, n으로 자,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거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자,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니까 an의 극한은 자, 무한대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여기다 써놓을까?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자, 무한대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여기서 우리가 샌드위치 정리 이용하기 위해서 자, 양변을 자, n으로 나눠주시면 자, n분의 an 2n분의 n분의 n-2 파이와 2n분의 2n-3 파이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지? 자, 따라서 n분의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이 자, 파이에 자, 가까이 간다는 거 자, 알 수 있겠네요. 맞아? 자, 우리 문제를 보니까 자, 문제 일단 어디 한번 써볼게. N이 무한대로 갈 때 파이 제곱분의 1에 an의 세제곱 곱하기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 자, 이것의 제곱. 이게 문제였었지, 그치? 그치? 자, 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무한대란 말이야. 자, 이제 문제가 누구야? 자, 요 놈이 문제라고, 요 놈이. 그치? 맞아? 자, 그런데 우리가 요 놈을 알고 있으니까, 자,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 자, 요 놈을 잘 정리를 합시다. 자, 누굴 이용하여서? 자, 요 놈을 이용하여서. 자, 탄젠트 공식 이용하면 되지? 자, 그래서 1 플러스 100분의 루트 an 플러스 1 곱하기 an, 분자는 10분의 1에 루트 an 플러스 1 빼기 루트 an 뭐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 자, 분모 분자를 자, 100을 곱해 주시면 100 플러스 루트 an 플러스 1 곱하기 an 10에 루트 am 플러스 1 빼기 루트 an. 자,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limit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이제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되잖아. 요거 때문에. 그치? 따라서 얘를 뭐 해야 된다고 할 수 있어? 얘를 유리화를 해줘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자, 요 놈을, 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쓸게. 요 놈을 이제 유리화를 해주니까, 자, 분자는 10에 am 플러스 1 빼기 an이 되고요. 분모는, 쓸 거 많지? 자, 100에다가 100 플러스 루트 am 플러스 1 곱하기 an 곱하기 루트 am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an. 자, 이렇게 탄젠트 am 플러스 1 빼기 an이, 자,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요 탄젠트 요 놈이 이렇게, 자, 정리가, 자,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됐어? 자, 우리가 n이 이제 무한대로 갈 때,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an의 극한이 저 무한대라는 걸 알 수 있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요 an 플러스 1 빼기 an에 대한, 자, 우리 뭘 알아야겠어? 자, 극한을 우리가 이제 알아내야 될 거란 말이야. 얘가 무한대인 거 알고, 무한대인 거 알고, 무한대, 무한대인 거 알고, an을 n으로 나눴을 때 극한이 파이인 걸 알고 있는데, 자, 문제는 이제 an 플러스 1에서 an을 뺐을 때가, 자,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거가 되겠지. 그치? 자, 첫 번째로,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직관적으로는, 자, 직관적으로. 자, 이렇게 쭉 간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쭉 가다 보면, 자, 탄젠트 그래프가, 뭐, 그렇지겠지. 뭐, 쭉 가다 보면, 그래서 뭐, 탄젠트 그래프가 여기서 뭐, 요렇게 그려졌고, 뭐, 요렇게 그려졌다가, 무리함수가 뭐, 이렇게 지나갈 텐데, 자, 여기가 an 플러스 2란 말이지. 자, 여기가 an 플러스 1. 여기가 an이란 말이죠. 맞아? 자, 아까 얘기했던 2019년도, 자, 수능, 자, 20번에서도 우리가 비슷한 원리를 이용했었는데, 자, 여기서 파이만큼 가면요. 자, 여기 점, 그치? 자, 요 점이 지금 몇이야? an 플러스 파이예요.
여기가. 맞아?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 계속 가다 보면 요 폭이 어떻게 된다? 요 폭이 굉장히 작아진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치? 맞아? 자, 그래서 바로 an 플러스 1에서 an 플러스 파이를 자, 빼줘야 되니까 an 플러스 1 빼기 파이 요 놈의 뭐가 극한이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몇에 가까이 간다? 자, 0에 가까이 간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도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수능 문제에서는 정확한 우리가 논리가 필요하니까 자, 다시 자, 문제로 들어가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무한대였단 말이야. 자, 따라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무한대니까 자, 요 값이 몇에 가까이 가야 돼? 자, 0에 가까이 가야 돼. 그치, 얘들아? 얘가 무한대로 가까이 가니까 얘가 몇에 가까이 가야 돼? 얘가 0에 가까이 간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치? 무한대 곱하기 0꼴에 자, 극한 문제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우리 내신 때 맨날 했던. 그러면 요 놈이 0에 가까이 간단 말이야. 자, 그래서 자, 따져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이 몇에 가까이 간다? 자, 0에 가까이 간다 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치? 이거 이제 제곱을 할까, 얘들아? 자, 제곱합시다. 부호가 있어서. <laughs> 자, 그런데 우리가, 자, 여기, 그치? 우리 탄젠트의 성질에 의하면 탄젠트 제곱 있으니까, 자, 요 값이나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이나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 빼기 파이의 제곱값은 같죠? 그치? 자, 따라서 자, 이것의 모두 자, 극한도 자, 몇에 가까이 간다? 자, 0에 가까이 간다. 자, 따라서 탄젠트가 이제 0에 가까이 가니까 결국 자, 요것의 극한도 몇에 가까이 간다? 요것의 극한도 자, 0에 가까이 간다라고 해서 자, 요것이 자, 맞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아둘 수 있는 건 누구야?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요 값이 0에 가까이 가니까 an 플러스 1 빼기 an이 몇에 가까이 간다? 자, 파이에 가까이 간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요것도 우리가 자, 알 수 있겠네. 됐어? 자, 따라서 이제 우리 문제, 자, 요거를 이제 다 이제 풀어봐야겠지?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파이 제곱분의 1에다가, 자, 우리가 an, n분의 an, n분의 an의 극한이 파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 an의 3승이잖아? 자, 그래서 쟤를, 자, 숫자만 놓고 만들어줘야지. n분의 an의 몇 제곱, 세제곱 곱하기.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의 제곱이라고 했는데 요 놈을 정리하면 이렇게 나온 다음에 우리가 이 n 3승으로 나눠줬으니까 n 3승을 곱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 안에 들어가줘야겠지, 그치? 자, 그래서 n 루트 n 곱하기, 자, 요 놈이 있습니다. 그치? 저놈이, 자, 10 an 플러스 1 빼기 an. 자, 그 다음에 100 플러스, 요거 이제 칸이 좁으니까, 네모나고 쓸게. 자, 요 분모를, 이제 분모를 이렇게 씁시다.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맞아? 자, 이제 계산해보자. 여기 지금 문제였었어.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파이 제곱분의 1에다가 n분의 an의 극한이 파이라고 했으니까, 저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an 플러스 1에서 an 뺀 것의 극한이 파이니까, 자, 요 놈은 파이라는 거 알 수 있지? 자, 요 놈이 분모로 갑시다. 자, 요 놈이 분모로 가면은 나누기가 되겠지. 자, 근데 분모가 여기였단 말이야. 그치? 얘들아, 분모가 요거 있었어, 지금. 자, 곱하기였으니까, 자, 여기가 제곱이었지? 제곱 빼먹었네. 자, 분자는, 자, 10 곱하기 an 플러스 1 빼기 an에 될 것이고요. 자, 분모 n 루트 n이야. 얘들아, 몇이야? n 루트 n, n 루트 n. 근데 이거 제곱이니까, 그냥 갑시다. 자, 그래. 자, 이렇게 이제 분모. 자, 여기 분모로 갑시다. 그러면 곱하기니까 저기서는 m 하고 루트 n 나누기, 얘를 n으로 나누고 얘를 루트 n으로 나눕시다. 자, 그래서 n분의 100 n으로 나눈 거니까 저 루트 안으로 들어가서 루트 분모 n분의 100 플러스 루트 n분의 an 플러스 1 n분의 an 곱하기 루트 n분의 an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n분의 an 이렇게 되겠네요. 그치? 우리 문제야 지금 요게 같다.
자, 따라서 n이 무한대로 가면 파이 제곱분의 1 곱하기 요거는 파이의 세제곱, 그치? 여기 전체 제곱이 있었죠? 그럼 여기는 이제 100, 얘가 파이였으니까 파이의 제곱이 되겠네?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0에 가까이 가지. 자, 얘는 파이 파이니까 0 플러스 파이 제곱이니까 파이가 되나? 파이 곱하기 얘 파이 파이니까 2 루트 파이. 자, 이렇게 되겠네요. 이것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다. 그쵸? 맞아? 자, 그래서, 자, 계산해보면 여기가 이제 파이가 나오고, 요거 10이었나? 아, 제곱을, 저 위에 건 분자는 미리 제곱을 해버렸네? 밑에 제곱, 제곱, 이렇게 가야겠다. 그치? 그래서 파이 제곱 없어질 것이고요. 여기가 4분의 파이, 4파이, 분자가 자, 100이 돼서, 자, 결국 답은 자, 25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맞죠? 자, 그래서 자, 이 문제에서 중요했던 거는 자, AN의 우리가 이제 극한이 무한대로 가다 보니까 우리가 AN의 극한에 관한 정보를 알아내야 되는데, 자, 뭘 이용하기 위해서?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AN의 범위를 구할 수 있고요. 맞죠? 우리가 수렴하는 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n분의 AN의 자, 극한을 이렇게 샌드위치 정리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고, 자, 문제에서 자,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얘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0에 가까이 간다라는 거. 그래서 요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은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게 뭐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 공식밖에 없으니까 자, 쭉 정리를 해주면은 뭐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맞아? 자, 여기서 이제 바로 뭐였어? 얘가 무한대, 얘는 0에 가까이 간다. 자, 근데 an 플러스 1 빼기 an이라는 것에 자, 우리가 극한을 생각을 해줘야 된단 말이지. 자, 이렇게 얘가 정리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 이건 정리는 유리하다 해줬고, 곱셈 뭐야 삼각함수 공식 이용해줬고. 자, 문제는 자, 여기서 이런 형태로 해서 뭐 여기 폭이 계속 무한대로 갈수록 이 폭이 계속 좁아질 것이다 라고 해서 직관적으로 해서 뭐 이것의 극한이 파이다 라고 해도 되고요. 자, 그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줘야겠지. 얘가 무한대, 얘는 0에 가까이 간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요 값이 0에 가까이 가야 되는데, 탄젠트의 성질을 이용해주면, 자, 요거의 제곱과 요거의 제곱이 같으니까, 결국 우리가 요놈의 극한이 파이에 가까이 간다라고 할 수 있겠지. 그리고 여기 계속 결국 똑같은 결과를 확인을 할 수 있네요. 자, 따라서 이제 문제에서 자, 주어진 이제 정리된 것들을 자, 요거랑 자, 요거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자, 이제 문제를 쭉 정리를 하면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답을 자, 구할 수 있네.